캠핑을 안 갑니다. 오늘은 캠핑을 안 가고, 어, 지난번에 장박 그 텐트 교체하면서 있었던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 그걸 농막에다가 설치를 해놨었거든요. 어디 놓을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오늘은 철수를 하러 가요. 한 사 개월 정도 방치돼 있었나? 네, 뭐 혹시나 그 안에 과수지지대 같은 걸 해놔가지고 무너지진 않은 것 같은데 벌레들 그런 것들 컨디션이 어떨지 조금 궁금하네요. 더 늦어지면은 비도 오고 더 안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우선 빨리 철수를 하러 가볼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이 텐트가 은근히 많아졌어요. 몇 년간 캠핑하면서. 지금 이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 같은 경우 정말 처음부터 잘 썼었고, 아는 형이 갖고 간다 그랬었는데 안 갖고 가고 계속 그냥 있길래 처리해 버리려고요. 그냥. 날씨가 오늘 좀 더울래나? 아, 아, 비 오는 것보단 낫죠. 걱정인 거는 거기가 소나무 아래 쳐놔가지고 제가 송화가루 같은 거는 상관없는데 이제 송진액 같은 게 좀 떨어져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좀 난감한데 혹시 모르니까 가다가 약국 보이면은 어, 소독용 에탄올로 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 하나 좀 사가 볼게요. 텐트를 철수하러 가려고 그랬었는데 밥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가던 중에 옛날에 봤던 데가 있거든요. 여기가 용문 근처에 광탄리인데 거기 아래에 보면은 차들이 막 있었어요. 거기서 노지 캠핑 같은 걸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오늘 시간도 나기도 했고 갑자기 필 받아서 가가 저도 한번 내려가 가지고 돈을 받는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뭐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안 가봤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떡볶이 오늘 갖고 왔는데 떡볶이 좀 해 먹고 가보려고요. 쉘터 친 다음에 한번 우선 가보겠습니다. 가는 길이 이 여긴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옛날에 한번 커피를 먹으러 한번 들어온 적이 있긴 있었는데 저기 어디 내려가는 길이 있는지 아니면은 돈을 받는지 한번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바람 부네. 저런 쪽인데, 이런 쪽, 저런 쪽. 군인이 있네요. 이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로 내려가는 걸까요? 이쪽인 것 같네요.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보네. 저기 차가 있긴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도 어디 적당한 데를 찾아서, 조금 평평하고 적당한 데를 찾아서 한번 먹고 가보겠습니다. 요쯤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저희 군인들 훈련하고 있는데 좀 미안하네. 아, 촬영하다 보면 군인들이 걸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멀리 가보도록 할게요. 그냥 자연 휴식지 이용 안내 보시면은 아래 기간 외에는 일체 물놀이를 금지합니다 라고 하는데, 어, 물놀이가 어쨌든 지금 안 된다는 거고요. 어디가 좋을까나. 이런 데도 처음 와봐가지고 제가 어디가 좋은지를 모르겠어요. 이 안으로 좀 들어가 볼까나. 저 정도가 조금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떡볶이 한번 먹고 갈게요. 자, 이쯤 세워보고 한번 세팅을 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쉘터 하나만 친 다음에 어, 호다닥 먹고 가볼게요. 화장실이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여기는 닫았고 저기는 열려 있네요. 어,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열려 있습니다. 어우, 깔끔합니다. 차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 게 많아서 좀 빼놓고 쉘터를 꺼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꺼내놓고 꺼내봅시다. 음, 쉘터 저기 있네요. 오늘도, 오늘도 쉽지 않겠네요. 이런데 이제 이래도 처음 아플 때만 그냥 예, 간단해요. 더듬이 같은 부분을 이제 여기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안에 좀 열어주고, 생각보다 이거 바람이 안 통해요. 덥네요. 어, 떡볶이를 하려고 떡을 좀 불려놨고, 요거 떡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다 하려고 그러는데 어쩔 수 없이 떡을 조금 덜어놓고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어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밀리리터 떡을 좀 덜 넣을 거니까 삼백 밀리리터 조금 넘게 했고, 더. 그리고 이런 또 노지에서는 처음 해보네. 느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심해야겠지만. 어묵도 있네요. 어묵을 못 먹겠는데? 음. 생각해보니 비닐봉지가 없네. 쓰레기. 이거 올 계획이 아니었어서 쓰레기 봉투 같은 걸 준비를 못했네요. 항상 차에도 몇 개 좀 넣어놔야겠다. 중랑구 거 삼분의 일 정도 넣으면 맛있다고 그러던데 삼분의 일만 잘, 음, 맞춘 것 같아요. 아휴, 바람이 안 통하네. 바람이 안 통해. 아이, 더워라. 오, 노지는 또 저런 맛이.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걸로? 제대로 된 걸 안 갖고 왔더니, 아. 그리고 그리드를 쓰자니 또 청소하기도 힘들 거, 살, 설거지하기도 힘들 것 같아서 대충 해보고는 있는데, 음, 물이 넘칠 것 같기도 하네요. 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것만, 오, 완전 된데. 안 돼. 넘치면 안 되니까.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달달하고 맛있네요. 조금만 졸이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졸여보고 먹을게요, 다시. 이게 너무 안에 들어가 있었더니 덥네요. 그래서 살짝 이쪽으로 나와서 바람 통하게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더워서. 음, 덥네. 음, 음, 맛있어.
아, 아 이제 좀 시원해지네. 아, 쉘터 은근히 좀 더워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그늘도 잘 만들어주고 그렇긴 하는데 바람이 안 통하네요. 오히려 밖에가 더 시원해 이렇게가. 아, 아 시원해. 으, 타프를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잘 정리가 될지 모르겠네. 아. 이제 대망의 바람통 스킨 접기
It's all on my face. It's all on my face. I came here to party and it's all on my face. Deja vu, deja vu, all on my face. Deja vu, deja vu. It looks like you.
다 접었고 이제 가려고 그랬거든요. 가서 텐트 접으려고 그랬는데 주말에 갑자기 텐트 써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 <laughs> 냅둬 놓으려고요. 오늘은 여기서 잠깐 콧바람 쐬고 떡볶이 먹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성수기 때 되면은 사람들 많아가지고 여기 장난 아닐 텐데 어, 오늘 잘 놀다 가는 것 같아요. 떡볶이도 맛있게 먹었고. 그러면은 나중에 또 찾아뵐게요. Sigor Penguin 바이 시빠!